저는 지난 시간에 사람하고 친해지기 위해서는 자주 봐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두 번째로 사람과 친해지는 비결은 통해야 친해진다는 겁니다. 예전에 제가 필드 영업을 하던 시절에 무궁화 열차를 타고 제 고향 마산으로 내려가다가 우연히 옆자리에 앉은 사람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습니다. 눈이 마주쳐서 제가 먼저 말을 걸었습니다. 어디까지 가시죠? 저는 마산까지 가는데요. 저도 마산까지 갑니다. 댁이 어디세요? 지금 집은 서울이지만 고향이 저는 마산입니다. 그래요? 저도 그렇습니다. 저는 마산 오동동에서 태어났습니다. 학교도 마산에서 나오셨나요? 네, 저는 마산 상고라는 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래요? 저도 마산 상고를 나왔는데요. 몇 회시죠? 알고 보니 그분은 제 고등학교 선배님이셨고 우리는 식당칸으로 자리를 옮겨서 선배님, 후배님 하면서 기차가 마산역에 도착할 때까지 술잔을 기울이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지나고 나서 그 선배는 제 고객이 되었습니다. 만일 내가 고향이 대전인 사람을 만났다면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요? 내가 이야기하는 요지는 뭐냐? 사람은 공감대가 형성이 되면 금방 친해진다는 겁니다. 동향, 동창뿐만 아니라 같은 취미나 취향을 가지면 상대에게 금방 호감을 느낍니다. 그래서 친해지기 위해서는 상대와 나의 공통점을 먼저 찾아야 합니다. 공통점을 발견하면 상대와 친해지는 데는 절반은 성공한 겁니다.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 영업인이 화장품을 팔 때 고객이 건성 피부라고 이야기를 하면은 저도 건성 피부인데요. 이 제품을 써보니까 우리 같은 사람에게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라고 권하면 고객이 구매할 확률이 훨씬 더 높아집니다. 자기와 같다는 공통점을 발견하면 고객은 동질감을 느끼고 더 나아가서 신뢰감을 가지게 됩니다. 따라서 누군가와 좋은 관계를 만들고 싶다면 먼저 공통점을 찾아내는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제 주위 사람들 중에서 누구를 만나든지 습관적으로 청개구리 같이 반대로 말하는 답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과가 참 맛있네요 라고 말하면은 요즘은 딸기철이라서 딸기가 훨씬 더 맛있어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지리산 피아골 단풍이 정말 아름답죠 라고 이야기하면은 단풍은 설악산이죠. 설악산 주전골 단풍이 최고입니다 라고 초를 칩니다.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하지 못하고 차이점을 찾아내고 반대로 말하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가만히 보면은 의외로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들은 이런 사람과 대화하는 것을 부담스러워하고 나중에는 피하게 됩니다. 반면에 대화할 때 상대방과의 공통점을 잘 찾는 사람은 어디서나 환영받고 누구든지 좋아하게 됩니다. 공통점을 찾는 것은 상대에 대한 배려의 마음이자 상대와 친해지기 위한 간절한 노력입니다. 따라서 영업인은 고객을 만나기 전에 상대의 취향이나 관심사를 미리 파악하고 관심을 가질 만한 주제에 대한 이야기거리를 미리 준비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부가 아니라 고객을 대하는 예의입니다. 상대가 통하는 것은 쉬우면서도 어려운 일입니다. 분명한 사실은 통해야 친해진다는 겁니다.
하석태TV 아직도 검색해서 보시나요? 구독 버튼을 누르면 매일 아침 8시에 올라오는 새로운 영상들을 빠짐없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석태TV는 세일즈맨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